어, 만렙 에이엠 중 이 다시 일 백이십 페이지부터 시작하는 일차 함수와 일차 방정식 이 학년 일 학기의 마지막 단원입니다.
와.
음, 자, 합니다. 일단은 일차 함수 어떻게 생겼냐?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생겼잖아, 그지?
네.
그 다음에 일차 방정식은 원래는 그냥 ax 플러스 b는 영이야, 그지?
네.
이거잖아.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일차 방정식은 이거 말고 문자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 있잖아.
그런 게 있어요?
연립, 연립 방정식 할 때 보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요거 말이야.
아.
아,
아.
이거 말하는 거야. 여기서 말하는 일차 방정식은 이거 말하는 거야. 여기까지 일단 됐죠?
연립이 되죠.
어려워?
네.
어렵다고. 아니, 문자가 한 개인 게 이거고 문자가 두 개인 게 이거야.
그럼 또 가가, 가가운법이로 바뀌지.
응. 문자가 세 개면 어떻게 될까?
망해요.
너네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안 해, 안 하는데 문자가 세 개인 건 어떻게 생겼을까?
망한
ax 플러스 by 플러스
B C
Z.
c, z 플러스 뭐 d는 영 뭐 이런 식 아니겠어?
Z 으
선생님, 근데 그걸 풀 수 있어요?
아.
어? 안 해, 안 해. 근데 안 하는데 가능하다는 거지, 이론적으로.
음.
아.
대학교 가면 할 수도 있어.
이론상.
선생님, 그럼 세 개가 있어야 돼요, 식이?
아, 자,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 똑똑한 말이다. 자, 어쨌든 요렇게 되겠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문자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을 말하는 거다. 그런데 얘도 엑스와이가 있고 얘도 엑스와이가 있지 않아? 그래서 이 둘이 뭔가 관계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얘를 한번 이 모양으로 변형을 해봤어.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로 바꾼 다음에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로 바꾼 다음에 쌤이 왜 역할이란 말 하잖아. 여기가 만약에 기울기 역할이라고 해봐. 여기를 마이너스까지 포함해서 y절편이라고 얘기를 만약에 하면 이거랑 이, 이거랑 이거랑 그냥 같은 거잖아. 그렇게 생각하자면 이해되겠어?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일차 방정식을 변환하면 일차 함수가 되는 거야. 거꾸로 일차 함수를 변환하면 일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일단 되겠어? 되겠지? 자, 지금 여기 막 문자로 돼 있어서 그렇잖아. 근데 봐봐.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하나 만들어 볼게. 이런 애가 있었다고 쳐봐. 되겠지? 그럼 얘는 일차 방정식이잖아. 뭐뭐뭐는 영 이렇게 돼 있으니까. 되겠지? 근데 얘가 이상하게 일차 함수랑 비슷하게 생겼더라고. x도 있고 y도 있고. 그래서 한번 바꿔봤어. 왜 할 줄 아니까 일단은. 그래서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 되겠어?
네.
아, 일차 방정식을 일차 함수로 바꿀 수 있네.
이해되겠지?
어.
또 어느 날은 너무 심심해가지고 또 일 차 함수가 있던데 어 얘를 얘를 이상하게 일 차 방정식이랑 비슷하게 생긴 거야.
아,
그래서 마이너스 삼을 다 곱해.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 y, 얘는 이 엑스, 얘는 플러스 사, 얘 넘어와. 그럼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되네. 아, 일 차 함수랑 일 차 방정식을 서로 바꿀 수 있네.
아,
정말 정성.
여기까지 됐죠? 이거를 지금 이 단원에서 다루는 겁니다. 별거 없죠?
아니,
내려갑니다.
아니.
계산 많은 것 같아요.
없어 없어. 그냥 변환만 하면 돼. 자, 봐봐.
계산 많은.
네.
다음 일 차 방정식이야. 일 차 방정식이야. 근데 뭘로 바꾸래? y를 x에 대한 식으로 바꾸시오. 요런 함수 형태로 바꾸라는 거지. 함수 형태로.
네.
바꾸면 되죠, 저거. 그냥 바꾸면 돼. 바꾸면 돼. y는 뭐뭐뭐, y는 뭐뭐뭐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야.
네.
별거 없죠? 밑으로 내려갑니다.
네.
다음.
저 의욕 없는 목소리.
자, 봐봐. 어. 이것 좀 이상하지 않아? 얘 봐봐.
네.
다음 일 차 방정식의 x절편, y절편? 야, x절편, y절편은 일 차 함수한테 있는 거잖아, 원래.
네.
근데 왜 일 차 방정식의 x절편, y절편을 구하래? 일 차 방정식을 변환하면 일 차 함수가 되니까.
함수식으로 바꿔서.
되니까. 되겠어? 그래서 얘네 가지고 또 뭘 하면 됩니까?
네.
그냥 x절편, y절편 구해주면 돼. x절편 구하는 방법 뭐였어?
영이
Y에 영.
y에 영 넣는 거네.
영.
아, 그러면 얘를 꼭 y는 뭐뭐뭐로 바꿔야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잖아. 그냥 넣는 건 넣으면 되는 거잖아. 어, 그냥 넣으면 돼. x절편 구해봐. y에 영 넣으면 되지. 얼마?
마이너스 삼.
에이, 천천히 해라, 천천히.
삼. 네?
어, 그냥 삼.
네.
아, 그냥
아.
삼.
맞지? 영 넣으면 이거 x 마이너스 삼이 영이니까 삼 넘어가면 x는 삼. x절편 삼, 그지?
네.
y절편, y절편은 뭐 어떻게 구합니까?
X에 영.
x에 영 넣으면 되죠? 여기 영 넣어. 그럼 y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별거 없네. 되겠지? 그럼 얘도 x절편 y에 영 넣고 구하고, y절편 x에 영 넣고 구하고 이렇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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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없지?
정말 별거.